두 번째 차례네요.
앞면일까? 뒷면일까? 주사위 눈 맞춰볼까?
더블 12.
나는 지지 않아. 주사위 눈 맞춰볼까?
더블 2.
특수 블록 도착.
주사위 눈 맞춰볼까?
3.
나는 지지 않아. 나는 지지 않아.
새로움은 항상 좋아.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Yes! 대박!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대박!
너무 설레어. 최고야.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여행을 떠나볼까? 새로움은 항상 좋아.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누구를 만나볼까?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6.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새로움은 항상 좋아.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특수 블록 도착.
포춘 카드!
특수 블록 도착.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이럴 수가.
그냥 여행자일 뿐이야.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여행을 떠나볼까? 새로움은 항상 좋아. 다음 목적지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누구를 만나볼까?
다음 목적지는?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11.
특수 블록 도착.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특수 블록 도착.
누구를 만나볼까?
다음 목적지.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새로움은 항상 좋아. 유성화살이 빵!
더블 2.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이럴 수가.
그냥 여행자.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여행을 떠나볼까? 새로움은 항상 좋아. 다음 목적지는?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누구를 만나볼까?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11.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다음 목적지는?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누구를 만나볼까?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더블 6.
랜드마크 건설. 6.
특수 블록 도착.
누구를 만나볼까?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너무 설레요.
대박!
최고야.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여행을 떠나볼까? 새로움은 항상 좋아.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0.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누구를 만나볼까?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다음 목적지는?
특수 블록 도착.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9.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새로움은 항상 좋아.
다음 목적지는?
특수 블록 도착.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10. 방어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카드 사용! 이럴 수가.
그냥 여행 갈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더블 4.
포춘 카드.
새로움은 항상 좋아.
랜드마크 건설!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너무 설레요.
대박!
최고야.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더블 10.
포춘 카드.
랜드마크 건설! 6.
새로움은 항상 좋아. 다음 목적지는?
나이스!
유성화살이 빵!
더블 10.
특수 블록 도착.
너무 설레요.
대박!
최고야.